네, 안녕하세요. 네, 보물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실제로 들은 체험한 천사 목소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미스테리물이 되겠네요. 그때가 2016년 6월 16일인가 17일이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방송대 도서관에서 이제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도서관에 공부하는 사람이 10명 안쪽이었습니다. 평수는 한 25평 정도 되는 도서관이었고요. 제가 창가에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제 오른쪽이 바로 창가고 왼쪽은 자리가 비어 있었고, 그 다음 자리에 그 70세 정도에 되어 보이는 이제 할아버지께서, 백발의 할아버지께서 이제 공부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오후 5시인가 6시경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살짝 피곤해서 책상에 잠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잠든 건 아니고 한 몇 분 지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왼쪽 귀에 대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기요, 기도 좀 하세요. 라고 속삭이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하고 고개를 들었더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잔 것도 아니고 그때의 그 목소리는 30대 초반의 여성으로서 평범한 그 여자 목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계속 이제 공부를 마치고 9시 이제 집으로 와서 이제 저녁 때 잠잘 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목소리가 너무 선명한 겁니다. 선명하고 그 여자 목소리였고, 이게 직감적으로 한 30대 초반이라는 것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때 낮은 목소리로 귓속말로 속삭이는 건데 사람과 똑같습니다. 목소리가. 근데 왜 이런 경험을 하냐 하고 가만히 생각을 또 해보니까, 사실 저는 30대 초반에 그 30대 중반, 중초반에 한 3년 정도 시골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때 이제 뭐 이상한 체험도 좀 하긴 했는데, 그때 좀 교회 다니면서 기도 좀 했고, 이랬는데 이제 사회생활에 빠지다 보니까 뭐 교회와는 완전 담 쌓고 이렇게 지나고 있었습니다. 뭐 가끔 가다가 그래도 믿음은 있으니까 가끔 가다가 뭐 차 탈 때나 출발할 때나 뭐 기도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그때 깨달은 것입니다. 아, 내가 기도를 거의 안 하고 살고 또 교회도 안 나가는구나. <laughs> 그때 새삼스럽게 이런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결국은 그것이 이제 천사라고 제가 그 생각이 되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특이한 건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천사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거의 천사들이 다 사람한테 반말을 합니다. 그래서 또 간증들을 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뭐 간증들을 들어보면 천사 관련해서 이제 거의 천사가 사람한테 반말을 합니다. 어디를 가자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반말을 하는데 제가 만난 천사는 좀 의외였습니다. 존댓말을 하고 뭐 천사가 그 남자 중성인지 남자 천사가 있는지 정확하게 여자 천사가 있는지 뭐 정확하게는 저는 모르겠는데 그 제가 체험한 것은 분명히 여자 목소리였고 30대 초반의 그런 천사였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뭐 특이한 체험이긴 합니다. 이것이 제가 뭐 환청을 들었거나 뭐 정신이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체험한 당사자는 분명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 3년 전 일인데 아직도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30대 중반 때 교회에 다니면서 그때 여러 가지 그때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그때 이상한 체험들을 지금은 뭐 체험들이 없는데 그때 당시에 이상한 육체에서 영혼이 분리되는 체험도 하고 그때 뭐 귀신들이 거의 공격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런 뭐 엄청난 체험들을 많이 겪었는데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환청을 듣거나 뭐 정신이 나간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그럼 뭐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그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특이한 체험과 관련해서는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